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뚜마담의 성혼 스토리를 얘기하려 합니다. 오늘은 30대 초반 대기업의 남성과 20대 후반 초등교사분의 성혼 사례를 얘기하려 해요. 하루는 어머니께서 오셔서 초등교사 며느님을 얻고 싶다고 하시면서 대기업의 아드님을 맡기셨습니다. 아드님이 다 좋은데 키가 뭐 조금은 작지만 그래도 인상 좋고 성품도 아주 시원시원하니 유쾌한 총각이었어요. 20대 후반의 초등교사 여러 명을 또 소개를 해서 만남 후에 그 중에서 한 5번째 분과 만남을 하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너무 우연인 게 만나고 나니까 남성분 아파트에 합동에 사는 여성이었어요. <laughs> 본인들도 신기해서 둘 다 웃다가 쳐다보고 웃다가 쳐다보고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죠. 집에 갈 때는 두 분 나란히 집 쪽으로 가서 여성분 앞동에 보내놓고 본인은 또 바로 집으로 오고 시간도 절약되고 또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몇 달 교제하고는 결혼으로 바로 골인했죠. 어머님께서도 원하시는 초등교사 며느님 얻으시고요. 아드님도 예쁘고 상냥한 배우자 만나서 지금은 조용히 잘 사시고 있답니다. 어머니께서 며느리가 아주 조신하고 참하고 참 잘 얻었다고 매우 흡족해 하시면서 조용히 소개를 해주시고 계시답니다. <laughs> 이처럼 이곳에서 결혼하신 분들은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잘 사시고 계십니다. 사실 결정사에 와서 결혼이 안 된 분들도 있으시죠. 그런 분들은 너무 속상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결정사에 결혼도 안 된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평생 인연을 만나서 조용히 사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답니다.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누구에게 소문내고 오시는 게 아니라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 특히 혼사 일은 조용히 조심히 하는 것이 좋을 듯 싶어서 조용히 오셔서 좋은 인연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아직 미혼이시고 특정 직업을 가진 배우자분을 원하신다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요, 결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가 상담을 통해서 본인이 희망하는 좋은 배우자감을 적극 찾아드리겠습니다. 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